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화동옥션 민트세트 낙찰 이야기와 함께 1982년 프루프 세트가 1100만원, 1998년 민트세트가 535만원에 낙찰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것보다 더 놀라운 이야기, 바로 1982년 100원 무광 프루프 동전 한 개가 750만원에 거래된다는 충격적인 희귀 동전의 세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982년 발행된 100원짜리 동전 중 단 한 종류, 바로 무광 프루프 주화가 수집가들 사이에서 대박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액면가는 고작 100원이지만 현재 희귀성과 상태에 따라 거래 가격이 무려 750만원에 이르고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수집가들에게는 액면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희소성과 보존 상태, 그리고 역사적 의미가 진짜 가치를 결정하기 때문이죠. 이 동전은 프루프, 즉 특수 제작된 미사용 동전이며 특히 1982년도 단 한 번 발행된 무광 처리된 주화로 다시는 나오지 않을 전설의 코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다른 동전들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0원짜리 동전부터 보자면 1966년 발행분은 30만원, 1967년 18만원, 1968년 7만원, 1969년은 35만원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1970년 황동 10원 동전은 30만원, 적동 동전은 70만원의 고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후 1977년도 3만원, 1981년은 4만원의 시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모든 가격은 미사용 상태 기준입니다. 사용재라면 대체로 1,000원에서 2만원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50원짜리 동전 중에서는 1972년 발행분이 단연 최고가로 15만원의 시세를 자랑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100원짜리 동전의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1970년도 미사용 100원은 약 40만원, 1971년도는 12만원, 1981년은 30만원 수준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1982년 무광 프루프 100원짜리 동전은 무려 750만원까지 시세가 형성돼 있습니다. 전설의 희귀 동전으로 불릴 만큼 그 가치는 해마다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100원짜리 사용재는 3,000원에서 2만원 사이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500원짜리 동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사용 기준으로 1987년은 10만원, 1998년은 100만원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특히 1998년은 IMF 외환위기로 인해 단 8,000개만 발행되어 희귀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민트 세트나 프루프 코인은 수집용으로만 발행되어 유통 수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집안에 있는 오래된 동전들을 다시 꺼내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옛날에 모아둔 동전 속에 숨겨진 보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수집용으로 따로 제작된 프루프 동전이나 민트세트 동전들은 대부분 유통되지 않기 때문에 상태가 좋을 확률이 높고 실제로 수백만 원에 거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혹시나 싶어 확인했는데 100원짜리 하나가 750만 원이라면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으신가요? 수집가들 사이에서는 이런 동전들을 찾기 위해 수십 년간 거래 자료를 조사하고 화폐 박람회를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희귀동전 가격 시세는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화폐 수집은 고급 취미이자 자산 투자 수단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 시리즈는 여러분의 구독이 있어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아래 제품 보기에는 금 0.1지 실물 제품 링크도 함께 넣어두었으니 실제 금 시세와 형태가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보시면 좋습니다. 또한 이 영상 내용 전체를 전자책으로 만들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은 영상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메시지를 주시면 금모으기 시민운동본부 010-7925-7909로 신청하시면 전자책 구매 방법과 제공 방식도 자세히 안내해드립니다. 도시광산 시민운동본부에서는 유튜브 전문가, 앱 개발 전문가 등 다양한 참여자들이 도시광산 사업 활성화를 위한 유통 시스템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유통 앱 개발이나 유튜브 제작 및 홍보 등에 관심 있는 개인이나 업체들도 카카오톡으로 참여 의사를 주시면 도시광산 통합 시스템 구축에 대해 성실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도시광부로 시작하는 첫걸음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